양띠분들 사실 올해 그다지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내년에 되면은 삼재해 들어오잖아요. 어떤 양띠들은 지금 하반기까지 무탈하게 잘 이게 꼭 운맞이 맞은 사람처럼 잘 흘러가는 게 있는가 반면에 또 이렇게 하반기 끝자락에 가서 겨울에 가서 이게 조금 나한테 고통스럽게 힘들게 들어오시는 분들도 보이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 주제는요, 2024년 양띠운세 한번 봐볼 건데, 오늘 30대부터 50대 분들의 양띠분들 운세 한번 봐볼 거예요.
네. 네. 네.
일단 시작하기 앞서서 양띠분들의 성향은 좀 어떤지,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셨는지부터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양띠. 네, 알겠습니다. 이제 양띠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 때는 이렇게 소띠들이 고집이 세다 뭐 이런 식으로 알고 계시는데 사실 뭐 토끼띠도 굉장히 고집이 세지만 양띠 못지않게 자기의 고집이 대단하신 분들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일단은 내가 믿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는 분들이 또 양띠고 이런 성향이 많아요. 그리고 조금 직선적이고 약간 외골수주 적일 수 있지만은 내 고집 때문에 망하기도 하지만 내 고집 때문에 성공하기도 하시는 분들이 양띠라고 볼 수 있죠.
그 양띠분들의 좀 전체적인 하반기 좀 운세로 좀 봤을 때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양띠분들 사실 올해 그다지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내년에 되면은 삼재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이 띠에 따라서 이게 좀 삼재가 들삼재에 많이 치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양띠들은 지금 하반기까지 무탈하게 잘 이게 꼭 운맞이 맞은 사람처럼 잘 흘러가는 게 있는가 반면에 또 이렇게 하반기 끝자락에 가서 겨울에 가서 이게 조금 나한테 고통스럽게 힘들게 들어오시는 분들도 보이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34세 신미생 분들의 올해 좀 하반기 운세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자, 신미생들은 제가 볼 때 지금 갑진년에 있어서 신미생들은 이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사실 그렇게 나쁘지가 않고 내가 만약에 맘먹고 저기 이 이직하고 이렇게 뭐를 이사를 하고 하는 그 이동수들이 지금 신미생들한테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줄을 잘 타고 움직이시면 아마 내년에 삼재가 들어온다 해도 무탈하게 잘 넘어가실 거라 이렇게 보입니다.
이제 사실 이제 30대 분들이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재물운이나 이제 금전적으로는 좀 많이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하반기에는 좀 재물운이나 금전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좀 흘러갈까요?
지금 신미생 금전운은 나쁘지 않게 들어오고 있어요. 흐름 자체가 뭐 이렇게 뭐 일확천금을 한다 이렇게까지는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흐름 자체가 그래도 부드럽게 곡선을 타고 가는 그런 형태로 보이기 때문에 신미생들은 재물적으로 해서도 뭔가를 내가 지금 이렇게 크게 더 투자하고 뭐 확대하고 이런다면은 조금 위험이 있겠지만은 그러지 않고 내가 꾸준히 하던 대로 해서 흐름 따라서 이렇게 잘 가시다 보면 이렇게 재물운도 나쁘지 않게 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30대 분들도 이제 결혼 적령기 좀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고민도 많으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결혼운이나 인연운으로 좀 보면 좀 어떻게 될까요?
네. 신미생들 지금 한국 나이로 34살로 지금 접어들면서 결혼 적령기 34, 35, 36으로 신미생들한테 결혼 연애운이 많이 열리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 이게 힘들게 고독하게 외로웠던 분들도 이게 지금 문이 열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좋은 짝을 잘 만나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46세 기미생 분들의 운세는 어떻게 올라갈까요?
네. 자, 기미생 역시도 올해 갑진년에 들어서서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은 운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히려 기미생은 내년에 삼재지만 들어오는 삼재에도 무탈이 잘 넘어가는 걸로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렇게 기미생들은 내가 계획하고 만약에 정진하는 게 있으면 그대로 꾸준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일 금전 같은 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 금전운 역시도 이렇게 내가 늘려가는 형태지 줄어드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금전운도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46세 기미생 분들이 그래도 좀 운기 자체는 나쁘시지 않는 것 같은데 개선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혹시 어떤 거를 조금 개선을 하면 좀 좋을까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나쁜 운이 아니에요. 지금 기미생들한테. 그래서 내가 욕심을 조금 내도 될까요? 했을 때 욕심 내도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내가 뭔가를 투자를 하거나 뭐를 하나 더 얻거나 하는 거에 있어서 나쁘지 않고, 또 직장에 계신 분들은 내가 한번 다리를 더 돈독하게 해서 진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도 거기에 대해서 도전하셔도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걸로 보여지고요. 또 역시 이 양띠들이긴 만큼 사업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사업에서 내가 조금 더 욕심을 내고 확장을 해도 될까 할 때 아주 크게 뭐 2배, 3배 늘려서 하는 거는 조금 힘들겠지만 그래도 내가 생각한 그 역량 안에서 늘려가는 것은 나쁘지 않게 보여집니다.
다음 나이대 한번 봐볼 건데요. 58세 정미생 분들의 운세 좀 말씀해 주세요.
자, 정미생 같은 경우는 내가 만약에 작년 같은 한 해에 나쁘지 않은 운이거든요, 사실 정미생들에게. 근데 작년 같은 때 내가 힘들었다, 아니면 뭐 내가 놓친 문서가 있다 할 때는 올해 그 놓친 문서나 그런 운을 다시 한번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정미생들은 올해 그것을 잘 잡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정미생 분들은 어떤 부분이 좀 많이 힘드셨을까요?
네. 정미생 같은 경우는 조금 뭐라 그래, 좀 깔끔한 성격이라고 해야 되나, 조금 이 주관이 너무 뚜렷해서 그게 이제 주변 사람으로 해서 내 생각이 옳다라고 밀고 나갔을 때 조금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인해서 내가 좋은 사람을 잃었을 때 또 그런 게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겠죠. 왜냐하면 사람을 잃는다는 건 내 옆자리를 잃고 그러면 그만큼 또 이 빈자리가 있으면 우리가 운기도 역시 잘 돌릴 수가 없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지금 내가 아까도 말했듯이 내가 뭘 놓쳤으면 그걸 놓친 것을 잡을 수 있는 기회다. 그러니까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 역시도 내가 조금 실수하고 저기 했으면 내가 굽히고 또 저기에서 다시 부드럽게 이렇게 했을 때 옛사람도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지혜롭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양띠분들에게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내년에 뭐 삼재가 들어온다 하지만은 양띠분들 올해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거든요. 올해 막바지까지 최선을 다해서 다 이루고 성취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양띠분들이 내년이 3대잖아요.
네.
삼재 풀이를 만약에 하고 싶으신 분들이 분명 있으실 거잖아요.
네.
그걸 내년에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올해 좀 하반기부터 이렇게 풀어가면서 운기를 좀 바꾸는 게 좀 좋을까요?
보통 삼재는 이게 우리가 동지달 지나면서부터는 벌써 그 기운이 들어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액막이 같은 것도 12월 달에 하는 거고, 그럴 때 이제 아시는 선생님이나 이렇게 믿는 분들이 계시면 그때 이제 액막이 겸 삼재풀이 겸 이렇게 의뢰하시면 적은 돈으로 풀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